넥텔 페라리 극동 총괄, 포르토피노는 성능이 완벽한 차. 사진, 디터 넥텔 페라리 극동 및 중동 총괄 지사장. 모든 게 새로운 차입니다. 페라리의 극동 및 중동 지역을 총괄하고 있는 디터 넥텔 다이어터 네치틀 지사장은 28일 서울 반포 한강시민공원에 위치한 세빛섬에서 가진 페라리 포르토피노 출시회에서 이같이 말했다. 그는 이날 출시회 참석을 위해 한국을 찾았다. 넥텔 지사장은 페라리의 고객들은 더 진화된 페라리를 요구했고 우린 그 요구에 부합하기 위해 포르토피노를 개발했다며 포르토피노는 모든 것이 새로워진 완벽한 차라고 강조했다. 사진, 김광천 FMK 대표이사좌 디터 넥텔 페라리 중동 및 극동 총괄지사장 후. 이탈리아의 항구 도시 포르토피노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어진 포르토피노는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강조한 페라리의 엔트리급 컨버터블 모델로 지난해 개최된 2017 프랑크푸르트 모터쇼를 통해 세계 최초로 공개된 바 있다. 그는 포르토피노의 심장은 올해 엔진에 수상된 바 있는 페라리의 V8 엔진을 기반으로 새롭게 만들어졌다며 단언컨대 이 정도의 퍼포먼스와 주행 감성을 가진 스포츠카는 없다고 자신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포르토피노는 V8 트윈터보 엔진을 장착, 최고 출력 600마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는 단 3.5초만이 소요된다. 이는 페라리 라인업 중 가장 강력한 성능을 지닌 GT 모델이라는 게 그의 설명이다. 사진, 페라리 포르토피노. 이 밖에도 14초 만에 개폐가 가능한 접이식 하드톱, 넓은 운전석과 트렁크 공간, 2-2 시트 배치를 갖춰 컨버터블의 단점으로 지적되던 2열 거주성과 트렁크 공간도 개선했다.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진 경량화도 주목된다. 포르토피노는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새롭게 설계된 CAC, 경량 소재의 시트 등을 적용, 캘리포니아 T 대비 80kg의 중량 감소를 이뤄냈다. 경량화가 이루어진 반면 조향비는 7% 향상, 비틀림 강성은 35% 증가한 것은 눈길을 끈다. 넥텔 지사장은 포르토피노는 모든 면에서 타협하지 않은 최고의 드라이빙을 제공하는 차라며 까다로운 안목을 가진 한국 고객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확신한다 고 말했다. 사진, 페라리 포르토피노. 한편 포르토피노의 국내 판매 가격은 2억 8천만 원부터 시작된다. 작년 글로벌 시장 판매되기 시작한 이후 국내 고객들의 판매 문의가 쇄도했다는 후문이다.